안녕하세요. 박분양쌤입니다. 신축년 한 해 잘 보내시고 소원 성취하라고 절에 와서 기도하러 절에 와서 절하러 왔어요. 여러분은 오늘 뭐 하세요? 설날인데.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 엄청 많이 왔네요. 그쵸? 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엄마 절하러 간다고. 코로나 안 생겼어.
네, 절을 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남양주에 위치한 봉선사라는 절이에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많이 확장이 되는 그런 절이네요. 주변 경관을 한번 돌아볼까요? 산세가 아주 좋네요. 멋있고. 자, 한번 돌아볼게요. 구정 때는 군산에 있는 은적사라는 절에 갔는데, 아, 구정이 아니구나. 신정 때는, 구정 때는 봉선사라는 곳에 왔어요. 남양주에 있는 아주 멋진 곳이네요. 여러분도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가득가득 하세요. 감사합니다. 박분양쌤이었습니다. 절하러 들어갈게요.